네, 유제 일 번 풀겠습니다. 위에 프로그램에, 위에 프로그램이 이제 유형 일에서 나왔던 프로그램인 거죠. 이 개 이름을 이제 숫자로 변환하는 프로그램인 거죠. 그래서 어떤 순환소수를 집어넣었을 때 그 순환마디가 바로 이제 개 이름으로 이제 변환되는 프로그램인데요. 그럼 예를 들어 이제 이 표를 이제 먼저 그려보겠습니다. 유형 일에 나왔던 표를 이용을 하면 여기에 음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어, 숫자 먼저 쓸까요? 숫자 먼저 쓰시고요. 음 쓰겠습니다. 숫자가 영부터 나옵니다. 삼, 사, 오, 육, 칠, 팔, 구가 나오고요. 그러면 유, 그때 여기가 대응되는 거기에 음이 도, 레, 미, 파, 솔, 솔, 라, 시, 도인데요. 이 도와 이 도는 구분해서 높은 도는 동그라미를 치겠습니다. 이게 높은 레고요. 높은 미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A를 입력했더니 이게 나왔고 B를 입력했더니 이게 나온 거죠. 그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A는 우선 이제 개 이름을 먼저 읽겠죠. 이름을 먼저 읽고 음을 먼저 읽고요. 그 다음에 그걸 숫자로 바꾸고 그게 바로 순환마디니까 그것을 우리가 순환소수로 바꿀 것이고 그걸 다시 분수로 바꾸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A부터 보겠습니다. A의 개 이름은 레, 라지요. 레, 라. 그러면 숫자에 해당하는 건 레가 일이고요. 라가 오지요. 그래서 순환마디가 일, 오가 되는 거죠. 그럼 순환소수는요, 영 점 일오 점점이 되니까 구십구분의 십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B 보겠습니다. B는요, 미, 도, 파, 시죠. 미, 도가 높은 도니까 동그라미 쳐놓고요. 파, 시입니다. 미가 이고요. 도가 높은 도니까 칠이고요. 파 삼이고요. 시가 육이죠. 이칠삼육입니다. 그래서 순환마디가 이칠삼육이 되는 거고 순환소수로 표현하면 영 점 이칠삼육의 점점. 그래서 분수로 바꾸면 구천구백구십구분의 이천칠백삼십육인 거죠. 이걸 이제 더하겠습니다. 어, 구십, A 더하기 B를 이제 입력했을 때 나오되니까 구십구분의 십오하고 구천구백구십구분의 이천칠백삼십육이죠. 근데 우리가요, 이 구천구백구십구하고 구십구의 최소공배수를 구해보겠습니다. 통분을 해야 되니까요. 음, 둘 다 십일의 배수입니다. 구 쓰면요, 구천구백구십구, 왜냐면 여기 더해서 십팔이고 여기 더해서 십팔인데 둘이 빼면 영이거든요. 그러면 십일의 배수가 돼요. 어쨌든 구십구 나누기 십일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들어가죠. 여기 안 들어가죠. 여기 들어가죠. 그러니까 구십구하고 구 내려오면 안 들어가고 구하면 구십구. 그래서 여기 구백구가 됩니다. 어, 또 뭐 구로 해볼까요? 구, 일, 구, 여기 백일이네요. 더 이상 안 되겠죠? 그래서 구천구백구십구분의 여기 구십구에다가 백일을 곱한 거니까 십오 곱하기 백일을 하면 일오일오. 그래서 구천구백구십분의 일오일오 더하기 구천구백구십구분의 이칠삼육이니까 둘이 더하면 일오일오하고 이칠삼육 더하면 사이오일이 되겠네요. 그러면 순환마디가, 그쵸? 사이오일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보겠습니다. 사이오일이니까 사는 솔이죠. 그러니까 이 순환마디에서 솔이고요. 여기다 쓰겠습니다. 사, 이, 오, 일이니까 솔이고요. 이는 미고요. 어, 오는 라고요. 일은 레지요. 그래서 솔, 미, 라, 레가 되겠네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오선지를 그리시고요. 이렇게 해주고 솔, 솔은 여기죠. 미, 라, 레. 그래서 솔, 미, 라, 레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